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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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밤새 그냥.
빠졌어.
난 준비도 안 됐는데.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자기 우비 줄까? 입고 시작하지. 아니야, 지금은 더워도 할 수 없다.
또 30짜리 하나 보냈네.
응. 왜? 왔어. 히트. 고등어는 아니지? <laughs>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I'm getting stronger,
작아? 꾹꾹대네. 꿀꾹이. 내 사랑 꾹꾹이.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괜찮아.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London to Taiwan.
여보, 한번 배줘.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아, 사진만.
근데 네 번 가져와가지고 네 번 다 받았는데 처음 보네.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사장님도 이쪽으로 촬영합니까? <laughs> 죄송해요.
We are heroes tonight.
아, 예.
Yeah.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히트. 내가 어떻게 도와줄 수가 없네.
Feel like a dynamite,
예. <laughs>
right up in the sky.
<laughs> 경단 썼어. 경단 썼어요?
And don't show
어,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있는 거. 수제. 저기 크고 있는 거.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키가 여기가 훨씬 크겠다, 그래도.
그쵸, 아무래도. 101호 손님, 경단 어때? 하나 드려?
아, 수제로 만드신 거야?
응, 잠깐만요. 얘를 물고 있어봐. 이거 물이 안 빠지게. 그냥 요 정도? 감싸면. 응, 응.
아니요.
너무, 너무 작아도 털리니까. 어우, 작다. 아가야. 저쪽에다 놔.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뻑뻑이.
엄청 약해.
복어야?
복어가 쌍으로 올라온다.
에, 와. <laughs> 쌍방울. <laughs> 쌍바늘.
감시가 쌍으로 올라오라고 했더니 복어가 쌍으로 올라오면 어떻게?
복도 많지.
복도 많대요. 내 앞에서. 어? 앞에서.
입질 와요?
입질이 오는데 자꾸 잔챙이들이 달라붙는 거야.
한번 저렇게 해서.
어, 들어간 거 아니야? 들어갔잖아, 채야지.
뭐야, 아이,
잡았어?
아니야, 어?
해야지.
쑥 들어갔는데.
아, 딴짓하고
아, 이 아가씨 진짜. <laughs>
아, 에이, 이게 보는구만, 이거.
아유, 콩딩이 떵이 밥인데?
그러니까 입질 안 들어가지고.
떵이 밥인데 내가 오늘 비닐을 안 챙겨왔네.
화이팅! 뒤에 조금만 찍을게요.
잘라줘.
손 많이 가는데? <laughs> 힘들어요. 우리 남편도 예전에 나한테 그랬는데. <laughs> 여기 있네, 가위.
아니, 없어.
메가리야? 커?
아까?
어. 음. 그거는 못 하겠다. <laughs> 호주의보까지는.
어?
호주의보까지는 못 막겠어. <laughs> 무섭다. 6시, 6시 8분.
어? 6시 8분?
응. 어?
가볼까? 저기로 갔네?
어, 갔어, 좀 전에. 먼저 가시게? 회 같이 먹어요.
또 들어갈게요.
예, 먼저 가셔요. 응. 어, 왔어. <laughs> 째? 가끔 감시도 째.
응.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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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밤새 그냥. <laughs>
응? 밤을 새버려?
한번 물어주세요.
어딨지?
오늘이 잘 나오는 거 물어보시잖아.
오늘이 안 나오는 날인데? 안 나오는 날이에요? 엄청 잘 잡히네.
입니다. 이거는
아이고.
와우. 고등어 전갱이는 떵이밥,
오늘도 잔치.
회는 잔치.
꼬랑지도
왜 저기 별이 있지?
어?
불가사리가 있지?
아이고, 200강만 소문 다 났던데?
어떻게?
어?
내가 얘기했어.
고기 엄청 많이 잡으셨다면서요? 그러던데?
어.
34cm. 조금 더 커졌다. 응?
어제 거 밑밥 오늘 티 나는 거지, 먹은 거.
응. 됐어?
고추. 스피드하게 다 했어. 수고하셨어요.
고기 잡아야지, 회 떠야지, 이거 뭐.
비 오는데.
보통 일. 그래서 모양 좀 내봤어요? 저거 하나만. <laughs> 시작. <laughs> 하나 먹고 소감 얘기해줘야 돼.
없는데.
<laughs>
하나 못 봤는데 바늘이 커요.
니나, 왜 안 먹어?
차이.
에이, 부끄러워하면 안 돼.
사장님 보니까 한 4, 5 정도 쓰는 것 같은데?
3호.
3호에?
니나 그거 맛있지? 그거 전갱이야.
때문에
자. <laughs> 아, 오케이. <laughs>